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제가 먼저 질문을 하나 여러분께 드리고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현대 세계를 지배하고 현대인들에게 가장 강력하고 막강한 힘을 가진 것이 여러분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속으로 대답하세요. <laughs> 예, 다른 말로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예, 현대인들이 가장 원하고 열정을 다해 추종하고 간절히 구하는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셨을까요? 여러분이나 저는 그래도 그리스도인이니까 아마도 하나님이라고 답하시지 않았을까요? 예, 어떻습니까? 제가 이 똑같은 질문을 여러 그룹의 사람들에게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물론 대부분은 기독교인이었습니다. 꽤 오래전 코리안 아메리칸 10대 청소년 그룹에게도, 그리고 20대 대학생 그룹에게도, 그리고 좀 연배가 있으신 분들에게도 물어봤지만 단 한 번도 교과서적인 대답일지언정 하나님이라고 대답하는 적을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습니다. 예, 슬프게도 제가 질문한 사람들의 입에서 나온 대답은 한결같이 바로 돈이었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laughs> 현대사회와 사람들을 지배하고 통제하는 가장 강력하고 막강한 힘을 가진 것, 누가 시키지 않아도 사람들 스스로 자발적으로 추종하고 열과 성을 다해 얻고자 하는 그것은 다름 아닌 바로 돈이라는 것입니다. 예, 슬픈 현실이지만 어찌 그 대답을 부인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누군들 현대사회에서 돈이 가진 그 엄청난 위력을 거부할 수 있겠습니까? 현대인들이 바라고 가장 바라는 가장 강력한 소원은 아마도, 아니 필시 돈을 많이 버는 것, 그래서 부자가 되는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20대 신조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사람들은 영끌한다고 해요. 20대 신조어인데 여러분은 아십니까? 예, 영끌을 곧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돈을 벌고 모으느라 혈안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예, 돈을 추구하고 부자가 되고자 열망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속물적이라거나 탐욕스럽다고 탓하기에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이 갖는 위력이 너무나 크다는 사실을 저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예, 자동차가 움직이는 데는 기름이 필요하고 인간이 최소한 존엄성과 인격적 품위를 유지하고 그리고 인간으로서의 기본적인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도 우리는 적지 않은 돈을 필요로 합니다.
예, 돈은 때로 인간이 선택하고 누릴 수 있는 기회와 그리고 행복과 미래를 박탈하는가 하면 때로 생사의 기로에 선 인간의 생명을 연장하기도 하고 혹은 살릴 수 있는 목숨도 죽음으로 내몰기도 하면서 예, 돈이면 안 되는 것이 없다는 현대인들의 실전적인 고백을 용인하는 전능자의 자리에 서기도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 시대를 지배하는 전능자, 세상의 통치자의 자리에는 하나님이 아닌 돈이라고 하는 맘몬이 군림하면서 모든 것을 사로잡아 삼켜버리고 인간의 영혼까지 탈탈 털어버리는 우리는 맘모니즘의 자본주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 유전무죄, 무전유죄 들어보셨습니까? 이와 같은 탄식은 세상의 정의와 진실이 법에 의해서 진리에 의해서 규명되는 것이 아니라 부자들이 휘두르는 돈의 힘에 의해서 좌우된다는 것을 우리는 종종 경험합니다. 예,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이렇게나 막강하고 강력한 돈의 위력과 권력이 단지 오늘 우리 시대만의 일은 아닌 듯합니다. 2000년 전에 쓰인 신약성서 속의 하나님의 말씀에도 이를 뒷받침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새삼 깨닫습니다. 예, 오늘 읽은 마가복음 10장 17절에서 25절, 그리고 마태복음 19장 16절에서 26절, 그리고 누가복음 18장 18절에서 27절, 세 공관복음서가 모두 다 기록하고 있는 본문 내용의 말씀을 여러분이 잘 아는 말씀을 제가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길을 가시는데 한 청년이 예수님을 향해서 달려와요. 그러더니 그 청년은 갑자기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으면서 자신이 무엇을 해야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지 간곡하게 묻습니다. 여러분 상상이 가시지요? 그림이 그려지십니까? 그리고 이렇게 질문하는 그 청년의 심정도 이해가 가시지요? 영원한 생명을 얻고자 하고 하나님 나라에 가고자 하는 그 간절한 청년의 마음이 곧 우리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무엇을 하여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지를 묻는 청년의 간곡한 질문에 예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살인하지 말아라. 간음하지 말아라. 도둑질도 하지 말아라. 그리고 거짓 증언도 하지 말아라. 남의 것을 속여 빼앗지 말아라. 그리고 내 부모님을 공경하라.
이렇게 예수님은 모세의 십계명을 열거하면서 계명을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요, 참으로 놀랍게도 그 청년은 자기는 어려서부터 모세의 계명을 다 지켰다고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참으로 감탄스러울 정도로 훌륭한 청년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 청년을 사랑하는 눈으로 보시면서 그러나 영생을 얻기에는 아직 한 가지가 부족하다고 지적하시면서 가서 네가 가진 재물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무도 간절하게 염원했던 그 영생을 얻기 위해서 그 어려운 율법까지도, 모세의 율법까지도 모두 지켜왔던 그 훌륭한 청년은 마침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그 마지막 관문의 비밀까지 알게 되었지만, 그래서 가장 기뻐해야 할 그 운명적인 순간에 돈과 재산이 많았던 그 부자 청년은 고개를 떨구고 슬퍼하며 그렇게 간절히 원했던 영생과 하나님 나라를 포기하고 한낱 돈과 재물을 선택하고는 떠나갔다고 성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사셨던 1세기 그 시대의 팔레스타인과 우리가 살아가는 현 자본주의 시대는 많은 차이가 있겠으나 성서 속 부자 청소년의 이야기는 1세기 그 시대에도 그리고 21세기의 이 시대만큼이나 돈과 재물의 위력은 무척이나 대단한 것 같습니다. 성서의 이야기는 영생과 천국보다 돈과 재물이 훨씬 더 막강한 힘을 발휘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또 한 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도 참 야속하시지. 사실 많은 재산을 소유한 채로 영생까지도 함께 얻고 싶었던 그 시대의 부자 청년에게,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면서 부자가 되기를 꿈꾸는, 오늘도 열심히 영끌하는 이 시대의 가난한 청년들에게 예수님께서는 혹독할 정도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해서 얘들아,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보았느냐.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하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를 들어가는 것보다 더 쉬우니라. 우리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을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조금은 애매하게 우리 조직신학 수업에서처럼 적당히 추상적이고 모호한 비유를 사용하면서 좀 이해하기 어렵게 말씀해 주셨더라면 우리의 마음이 좀 편했을 텐데, 야속하게도 예수님의 표현은 핑계댈 수 없을 정도로 너무도 선명합니다.
돈과 영생, 낙타와 바늘구멍, 그리고 부자와 하나님 나라라는 이 엄청난 변증법의 역설적인 이 모순의 관계를 헤겔의 논리처럼 적절히 타협하고 종합을 이룰 수 있도록 어느 정도의 여지를 두셨더라면, 적당히 중도적인 표현을 사용하셨더라면 좋았었을 터인데, 예수님의 표현은 너무도 깔끔하게 직설적이고 선명하게 구체적입니다. 재물이냐 영생이냐. 영생을 포기하고 부자가 될 것인지 아니면 재물을 포기하고 하나님 나라를 선택할 것인지, 예수께서는 야속하게도 우리를 이것이냐 저것이냐 양자택일이라는 극단으로 몰고 갑니다. 여러분, 평균 2m가 된다는 그 큰 낙타가 어떻게 바늘구멍을 통과할 수가 있겠습니까? 불가능하지요. 그런데 부자가 하나님 나라를 들어가는 것은 이보다 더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가진 것이 없는 가난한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무임승차권을 거저 거머쥘 수 있다는 것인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부자는 도대체 어느 정도의 돈과 재물을 가진 부자를 말씀하시는지 궁금하기만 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누가복음 16장 13절 예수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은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예수께서는 하나님과 재물 둘 가운데 오직 하나만을 선택해야 한다고 설명하면서 의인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의인법이 뭔지 아시지요? 재물과 하나님을 인간이 섬기는 주인으로 인격화하면서 인간은 재물과 하나님을 섬기는 하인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는 인간이 돈과 재물을 하나님처럼 섬기고 하나님처럼 생각하며 추앙하고 있다는 사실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13절 말씀을 통해 예수께서는 집 하인은 두 주인을 섬겨서는 안 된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해서 섬겨서는 안 된다 라고 하는 명령형의 must not 이라는 표현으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집 하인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으며 재물과 하나님을 겸해서 섬길 수 없다는 불가능성을 의미하는 cannot으로 표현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는 낙타가 바늘구멍을 통과하는 것이 불가능한 것처럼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더 불가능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해서 섬기는 것 역시 불가능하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할 수 있음에도 하지 말아야 하는 그런 명령으로서의 금지가 아니라 하려고 해도 할 수 없는 불가능의 영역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듯합니다. 예, 우리가 많이 들어보셨죠? 미션 임파서블. 예, 어려운 과제. 미션 임파서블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임파서블 미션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며 한 분 하나님을 제외한 모든 것은 피조물이라는 선언인 것입니다. 모든 피조물은 창조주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된 것이기에 창조주에게 속한 것이며, 창조주와 피조물은 하늘이 땅에서 먼 것처럼 질적으로 다르기에 창조주와 피조물을 비교하고 선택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은 오직 창조주이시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은 한낱 피조물이기에 더 나은 가치를 비교하고 더 나은 것을 선택하는 것은 애초에 불가능하다는 선포인 것입니다. 예, 여러분 조직신학 시간에 많이 들어보셨죠? 성 어거스틴, 예, 아우구스티누스는 인간의 사랑은 무엇을 사랑하느냐, 사랑의 대상에 따라 사랑할 의지와 사랑하는 방법 또한 달라진다고 합니다. 창조주를 향한 인간의 사랑은 창조주 자체를 오직 목적으로만 사랑하고 그 안에 거하고 즐거워하고 향유하는 사랑이지만, 세상의 모든 사물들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피조물이기에 인간의 본향이나 궁극적 목적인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는 도구적인 대상이라고 말합니다. 예, 일시적인 도구로서 이용하고 사용해야 할 대상인 돈과 재물을 인간이 목적으로 삼아서 즐기고 향유하고 그 안에 안주한다면 정작 인간이 진정으로 지향해야 하고 도달해야 할 목적을 잊어버리고 그 질서에서 이탈하지 않겠습니까? 예, 돈과 재물을 하나님처럼 목적으로 삼아서 향유하는 사랑과 돈과 재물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을 수단으로 도구로 이용하는 그 도구적 사랑은 사실 궁극적으로 피조물과 창조주의 위치를 바꿔버리는 왜곡된 질서이며, 우리는 그것을 신학적으로 우상 숭배라고 부릅니다. 바로 이러한 현실이 바로 성서에서 말하는 영생을 저버리고 돈과 재물을 선택한 부자 청년 이야기, 창고 안에 가득 찬 곡식과 재물의 안주에서 오늘 밤 자신이 죽을 죽음을 예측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 예, 재물의 호사스러움에 갇혀 대문 밖에 이웃 나사로를 외면한 나사로와 부자 이야기의 공통점이 아니겠습니까?
예, 돈과 재물을 우상으로 삼아서 향유하며 누리고 안주하는 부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입성은 논리적으로 그리고 실제적으로 불가능한 것입니다. 창조주를 동경하고 그와 연합하기를 갈망하듯이 돈과 재물을 추구하고 동경하며 이를 위해 하나님을 수단으로 도구로 이용하려는 오늘도 영끌하는 이 시대의 가난한 자들 역시 하나님 나라와는 무관할 것입니다. 예, 하나님보다 돈과 재물이 더 인기가 있고 그래서 매력이 있고 더 힘이 있는 이 시대, 예, 맘몬이 전능자의 자리에서 모든 것을 지배하는 이 세상, 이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향해서 마르다가 자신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주님은 세상에 오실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마르다의 고백과 더불어 시몬 베드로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 비록 세상 모든 사람이 돈과 재물에 탐닉하고 맘몬을 섬긴다 할지라도 예수가 우리의 그리스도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은 우리의 삶을 올바른 방향으로 규정할 것입니다. 예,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을지라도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시며 우리의 구세주라고 선포하는 우리의 신앙은 창조주 하나님을 목적으로 사랑하고 섬기고 향유하며 그 안에 거하는 올바른 사랑의 질서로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 순간순간의 선택을 이끌 것이며 마침내 영생에 이르는 하나님 나라로 인도할 것입니다. 예, 1세기의 팔레스타인 그 시대의 마르다와 베드로의 고백이 21세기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